뜨거운 물 많이 마셔.
알겠어.
응?
피자 나올 거야.
아빠, 아빠 이거 뭐야?
어, 단무지 비슷한 거.
많이 넣어, 많이 넣어.
많이 넣으시죠?
여덟 명이야.
초, 육수,
풍화초 육수. 글자를 어떻게 새겼지?
뭘로 누른 거 같은데?
아,
내가 만들래.
먹고 싶어.
내가 만들래.
기다려. 가운데, 가운데. 어, 안 움직이네. 아까 움직였는데? 아까 움직여. 노르, 노루, 노루 궁뎅이. 노루 궁뎅이가 이렇게 생겼나 봐.
이거 안 돼.
그냥, 그냥 통으로 넣으면 어떻게 또 잘라서
아, 그래? 잘라놔야 돼?
조금만 먹을래.
아니, 혼자.
애벌레 움직여.
이거 뭐, 혼자 춤춰.
응, 엄마 나도 볼래.
어, 봐봐.
볼래.
봐봐, 얘 혼자 춤춰. 기다려봐. 아니, 놔둬봐. 아니야, 그냥 놔둬봐. 네가 건드려서 또 얘가 안 춤추잖아. 좀 이따가 또 춤출 거야. 기다려.
물?
기다려야 돼.
물을 뿌려야지 좀 것 같은데?
얘 넣어야 돼. 넣을까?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
하나만 넣던가 그래.
어?
넣어봐. 넣으면 바로 움직여!
으아! 아, 죽었어요. 아, 두 개 다 넣었어? 아니구나. 움직이냐? 만지면?
응. 어, 아유.
움직여?
많이 넣네.
아. 으, 여기다가. 윤희도 줘. 먹어봐.
좀 뜨거우니까 살살 천천히 먹어, 천천히.
먹어봐. 뜨거워? 천천히 먹어, 그럼 이따가. 짠, 전복.
나 먹은다.
아, 먹으세요. 먹어.
하긴.
사진! 어. 그리고 밑에 것도. 짠. 어? 밥 달라졌다.
강황밥인가?
우와, 밥 달라졌어.
먹는 거 못 찍어서.
아니야, 괜찮아. 이거
건이가 이렇게 찍어달라는 소리를 안 하니?
먹으세요.
어?
내가 찍어다, 원래 너, 먹으면서 이렇게 찍어달라고 먹거든. 오늘 왜 윤희만 이래?
잘 먹는데. 아빠는 왜 모자 썼어요? 머리 안 감았어요?
머리가 떴어요.
떴다고요?
낮잠을 너무 험하게 자서.
어디 구해?
근데 국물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괜찮아? 어, 모르, 국물 좀 빼.
난 무섭잖아, 이형이니까.
너무 많은 거. 그래? 넣어, 그러면.
방이어도 무섭잖아.
어, 좀만 기다려.
괜찮아, 괜찮아.
빨리 먹어.
방이어도.
빨리 부어.
아, 갈 때 도깨비 나오면 어떡해?
어, 그 안에 김이 숨어 있었어.
엄마, 아빠!
어, 안 나와. 도깨비 안 나와.
걱정하지 마.
밤에 갈 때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.
계란 나중에 터치해야 되지 않아? 아니, 아니야, 밥을 좀 줄인 다음에 쪼, 졸이고, 졸이고.
아빠 이거.
하지 마, 먹어, 윤희. 그거 납두고.
어, 너. 한 번에 탁. 멋지게 탁. 야, 맛있겠다.
아, 계란 당면이 나오고. 뭐야?
와, 초스피드, 초스피드. 오늘은 온, 웬일로 초스피드?
아, 계란찜.
야, 냄비가 같이 돌아가. <laughs> 냄비가 같이 돌아가. 아니, 어?
계란찜. 엄마.
커피도 있어서 딱 좋다.
아, 네.